예, 감사라는 주제를 생각하면 항상 떠오르는 장면이 있습니다. 삼십 년 지난 이야기지만 그 기억이 생생합니다. 제가 군에 있을 때였는데 당시 우리 대통령이 버마, 지금은 미얀마라 그러죠. 태국 옆에 있는 나라를 국빈 방문했습니다. 그 아웅산 묘소라는 그곳에 그 참배를 위해서 대통령이 도착하기 직전에 폭탄이 터졌습니다. 거기 미리 가서 대통령을 기다리던 우리 부총리, 또 장관, 수행원 십칠 명이 목숨을 잃었습니다. 수십 명의 사람들이 부상을 당했습니다. 우리 생각이지만 그때 죽었으면 좋았을 뻔한 사람은 살고 참 아까운 국가 인재들이 희생을 당했습니다. 그 희생자들을 위한 장례식 장면이 생중계로 전국에 생중계되었습니다. 그때 희생당한 한 장관의 막내딸이 열일곱 살 난 그 당시 고등학생이었습니다. 기자가 가서 그 딸에게 아빠 이런 슬픔을 말해달라 이렇게 물었습니다. 그 열일곱 살짜리 소녀가 한 말을 저는 평생 잊을 수 없습니다. 온 국민이 마음 아파하면서 그 장, 그 광경을 지켜보고 있는데 그 고등학교 일 학년짜리 여학생이 이렇게 말했습니다. 저는 지금 마음으로 울고 있습니다. 그러나 십칠 년 동안 그토록 좋은 아빠를 주신 하나님께 감사합니다. 기독교 신앙을 가지고 있었던, 하나님을 잘 믿었던 그 딸이 아빠를 잃은 큰 슬픔 앞에서도 십칠 년 동안 자기에게 그렇게 좋은 아빠를 주신 하나님께 감사한다고 신앙 고백을 했습니다. 저희는 군대 내무반에서요, 우리 함께 군인들이 함께 그 광경을 지켜보다가 충격을 받았습니다. 지금은 이제 교인 수가 아마 그전보다는 더 많아졌을 것입니다. 주일마다 교회 나가는 사람들 숫자는 많아졌는데 제대로 된 성도는 얼마인가 하는 그런 의문이 있습니다. 참 성도를 어떻게 가를 수, 가를 수 있을까요? 어떻게 우리가 분별할 수 있을까요? 그것은 분명한 신앙 고백입니다.
참 신앙은 어려울 때 그 진가가 드러나는 것입니다. 기독교 신앙은 아무리 어려워도 그 중심이 변하지 않는 것입니다. 오히려 어려울수록 신앙이 드러나는 것입니다. 성도는 어디서 표가 나냐 하면 정말 어려운 일을 만날 때, 정말 문제를 만났을 때 하나님을 꼭 붙드는 것입니다. 어떤 고난 앞에서도 변함없이 주님을 꼭 붙잡고 사는 것, 그것이 진실한 신앙일 것입니다. 또 예수를 주님으로 모시고 살면 근본적인 평안이 있습니다. 세상이 빼앗아갈 수 없는 평안을 누립니다. 그 우리가 사람을 두 종류로 나눌 수 있습니다. 중생한 사람을 중생인, 중생하지 않고 자연 그대로 있는 사람을 자연인, 그렇게 나눌 수 있습니다. 자연 태어난 그 상태로 예수님 만난 적이 없고 그대로 있는 자연인의 그 중심에는 근본적인 불안이 떠나지 않습니다. 그게 자연인의 특징, 특징일 것입니다. 어디를 가도 무엇을 해도 그 근본적인 불안과 허무가 그 삶을 주장하는 것입니다. 이 문제를 가지고 있는 한 절대 행복할 수 없습니다. 자연인, 자연인들도 가끔 행복을 느껴요. 평안을 느낍니다. 그러나 근본적으로 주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평안과는 다른 것입니다. 그건 상대적인 것입니다. 영원하지 않습니다. 인간 조건이, 상황이 달라지면 그 평안도 그 감사도 변하는 것입니다. 언제 떠나갈 줄 몰라서, 지금 내게 있는 평안이 언제 변할 줄 몰라서 그래서 또 불안해하는 것입니다. 제가 그 신앙생활 지금 잘하고 있는가, 우리가 예수를 잘 믿고 있는가, 옳게 믿고 있는가 하는 점검하기 위해서 종종 드리는 질문이 이것입니다. 잘 주무시냐 하는 거예요. 주무실 때 평안히 주무시냐 하는 거예요. 시편 백이십칠 편 이 절에 보면 여호와께서 그 사랑하시는 자에게는 잠을 주신다. 뭐 교회에서도 설교 시간에 들어 조는 분들이 계시지만, 제가 학교 가서 강의하는데 그 한참 많이 졸아요. 그 저는 그냥 내버려 둡니다. 이 참 이유가 있어서 자는 거겠지. 얼마나 피곤하면 자냐는 거예요.
수업 시간에 졸다가 들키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조마조마한 그런 마음이 있을 텐데도 어떤 분들은 그냥 심지어는 코까지 골면서 자는 걸 보면 평안이 있으니까 그렇게 자는 거죠. 아무리 세상 일이 머리 아프고 복잡해도 생각대로 계획대로 잘 안 되더라도 하나님께 다 맡겨버리세요. 그거 가지고 우리가 염려하고 끙끙대고 한다고 풀리는 게 아니에요. 그리고 주님이 그 사랑하시는 자에게 주시는 단잠을 누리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어떤 부부가 있는데요. 그 문제야 뭐 같은 문제죠. 부부에게 있는 문제죠. 가정 문제죠. 그런데 아내는 속이 타는데 남편은 그냥 콜 골면서 자는 거죠. 근데 그게 분하더라는 거예요. 왜 나 혼자 이걸 속타 하느냐는 거죠. 근데 자는 분이 잘하는 거예요. 그럼 자면서부터 생각합니까? 자면서부터도 그거 걱정하고 그렇게 잠을 못 자야 되겠어요? 잘 때는 그냥 푹 자는 것이 옳은 것입니다. 우리 성도들에게 이런 비밀이 있는 거예요. 세상이 빼앗아갈 수 없는 평안, 하나님께서 사랑하시는 자에게 잠을 주신다. 평안의 잠인 거죠. 평안이 없는데 어떻게 푹 자겠어요? 오늘 본문을 통해서도 성도에게 있는 이 비밀한 신앙 고백, 네? 찬송, 기도가 본문에 있습니다. 이 하박국서는 세 장으로 된 짧은 책입니다. 그 구조가 어떻게 되어 있냐면, 우리 하박국서를 보면 하박국서에 진행되는 구조가 있어요. 그 기본 구조가 하박국이 기도합니다. 그러면 하나님이 그 기도에 응답하세요. 그러면 또 그 하나님의 응답을 듣고 또 선지자가 기도하고. 근데 그 기도 내용이 반문하는 거예요. 반문하는. 하나님 어떻게 이런 일이 있을 수 있습니까? 네? 하나님이 계신데 어떻게 이런 일이 세상에 있을 수 있습니까? 이러면 하나님께서 거기에 대해서 설명을 하세요. 말씀을 하세요. 그 첫 번째 기도가 그 내용입니다. 왜 하나님이 계신데 이런 불의를 그냥 두시냐는 거예요. 공의로우신 하나님이 왜 악인들을 그냥 두시냐? 그리고 하나님의 백성이 고난받고 있는 것을 그냥 보고만 계십니까? 이렇게 반문하며 기도하는 것입니다. 그 내용 중에 한 두 구절을 제가 좀 쉬운 번역으로 읽어보겠습니다. 일 장 십삼 절에 주의 눈은 너무 정결하셔서 악을 보지 못하시며 비행을 용납하실 수 없습니다. 그런데 어째서 거짓되게 행하는 자를 보고만 계십니까?
악인이 자기보다 의로운 자를 삼키는데 주는 어째서 침묵만 지키고 계십니까? 어째서 주는 사람을 바다의 고기나 다스리는 자가 없는 곤충처럼 대하십니까? 이렇게 하박국 선지자가 반문하며 기도한 것입니다. 아마 우리 성도들 중에도 이런 반문을 가지고 기도하신 분들도 있을 것입니다. 이런 하박국 선지자의 반문에 대해서, 또 우리들 마음에 일어나는 이런 반문에 대해서 이 장에서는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이 장 이 절에 보면 이것이 다 지금 당장 이루어질 것은 아니지만 이루어질 때가 정해져 있으니 그때가 분명히 올 것이며 반드시 이루어질 것이다. 비록 더딜지라도 기다려라. 지체되지 않고 그 때가 올 것이다. 악인은 마음이 교만하고 정직하지 못함으로 살아남지 못하리라. 의로운 사람은 믿음으로 살 것이다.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 것이다. 이게 이 장 사 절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공의는 더딘 것 같지만 반드시 이루어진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기다리는 것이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잠잠히 하나님만 끝까지 바라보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민주주의 사회에 살면서 착각하는 게 있어요. 민주주의 결정 원칙이 뭡니까? 다수결이거든요. 다수결. 그런데 꼭 기억해야 되는 것은 다수결이 많은 사람들이 옳다, 그래서 그게 진리는 아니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교회에서도 사실은 어떤 일 결정할 때 뭐 회의해서 다수의 의견대로 결정되는 경우가 많습니다만은 그건 주의가 필요합니다. 다수결이 진리를 결정하지는 않습니다. 진리는 뭐냐 하면 하나님이 옳다 하셔야 돼요. 참 신앙은 하나님이 옳다 하시는 그것을 바라보고 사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 마음에 붙잡고 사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세상의 이야기, 많은 사람들의 이야기를 듣기보다는 우리는 최우선으로 먼저 하나님 말씀에 귀를 기울여야 되는 것입니다. 이것이 믿음으로 사는 길입니다. 믿음을 따라 사는 것이 지금은 어리석게 보일 수 있습니다. 세상 안목으로 보면 앞이 안 보이는 참 답답한 삶일 수 있습니다. 그러나 의인은, 하박국서가 가르쳐주는 교훈이에요. 의인은, 그런데 이 의인의 정의가 뭐냐 하면 하나님과 바른 관계에 있는 사람이 성경에서 말씀하는 의인이에요.
심판주이신 하나님 앞에 죄인으로 있지 않고, 그건 뭡니까? 심판주와 죄인의 관계죠. 그건 바른 관계가 아니에요. 하나님의 자녀로 아버지 되신 하나님 앞에 있는 관계, 이게 바른 관계입니다. 이 관계 속에 있는 자가 의인입니다. 우리 예수님 믿어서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습니다. 우리가 예수님 통해서 하나님을 아버지 하고 고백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지요. 하나님은 우리 아버지고, 이 하나님의 자녀된 성도, 성경은 의인이라고 부르고 있습니다. 의인은 오직 믿음으로 말미암아 산다고 말씀합니다. 믿음으로 사는 사람은 눈에 보이는 것 따라 살지 않습니다. 세상 형편 따라 살지 않습니다. 세상 형편 보고 놀랐다가 세상 형편이 좀 좋으면 또 좋아했다가 그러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이 세상에 많은 사람들이 사실은 그렇게 살고 있거든요. 그가 만난 형편을 보고, 그가 만난 상황을 보고, 그가 만난 사람을 보고 그렇게 사는 것입니다. 예수님 말씀하십니다. 많은 사람들이 가는 길, 넓은 길, 그건 멸망의 길이라고. 그 넓은 길을, 길이 넓다고 자꾸 가다 보면 그건 망한다고. 우리 생각에는 많은 사람들이 가는 그 길이 안전할 것 같지만 성경은 말씀하십니다. 하나님 말씀하십니다. 그 길이 사망으로 인도하는 길이라고 경고합니다. 우리는 사, 세상이 뭐라 그러든지 하나님 편에, 하나님 말씀의 귀를 기울이고 하나님이 옳다 하시는 편에 굳굳이 서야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눈에 보이는 잠시뿐인 이 세상의 아름다움을 쫓아 살지 않습니다. 우리는 영혼을 사모하며 사는 사람들이 하나님의 자녀요 성도들입니다. 이 믿음을 따라 사는 사람들의 고백이 뭐냐 하면 이 오늘 삼 장 십칠 절 십팔 절의 고백입니다. 비록 무화과 나무가 무성치 못하며 포도나무에 열매가 없으며 감람나무에 소출이 없으며 밭에 식물이 없으며 우리의 양이 없으며 외양간에 소가 없을지라도 나는 여호와를 인하여 즐거워하며 나의 구원의 하나님을 인하여 기뻐하리로다. 이 십칠 절 말씀 한 절에요, 없다, 못한다 하는 이 부정적인 말이 여섯 번 나와요. 안 되는 것입니다. 안 되는 것의 가정이에요. 안 돼도 이렇게 안 될 수가 없습니다. 무화과나무가 무성치 못하며 포도나무에 열매가 없으며 감람나무에 소출이 없으며 밭에 식물이 없으며, 이런 표현이 뭡니까? 농사 짓는 농부의 심정을 표현한 것입니다. 한 해 동안 모든 수고가 다 무위로 끝나버린 것입니다.
농부들이 아침 일찍부터 늦게까지 열심히 일하는 이유가 뭡니까? 그 수고가 땀 흘린 것이 가져다주는 열매가 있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그 열매를 하나도 못 거두게 된 것입니다. 빚을 내서 산 비료를 줘서 땀 흘려 갖고 놓았는데 아무도 사가려 들지 않습니다. 터무니 없는 헐값에 인건비는 고사하고 비료값도 안 나오게 되었습니다. 그 처우를 받을 때 자식처럼 정성을 들여 키웠는데, 그러니까 농부들이, 분노한 농부들이 그 열매를 그냥 다 땅에 뒤집어 엎어버리는 것입니다. 그게 농부의 허망한, 허망함인 것입니다. 서울에서 이런 일이 있었습니다. 그 딸이 성도의 가정의 딸인데 한 해 열심히 재수를 해서 대학 시험을 다시 치르게 되었습니다. 그 시험 당일날 그 새벽에 온 가족이 그 딸 아이를 위한 새벽 기도 길에 나섰다가 뺑소니 차에 치였습니다. 일가족이 다 죽음을 당했습니다. 그 가정의 비통함도 아마 이 구절 안에 있을 것입니다. 우리의 양이 없고 외양간에 소가 없다. 이건 수고의 열매도 잃어버렸는데 그나마 있던 재물마저도 다 도둑맞게 된, 된 것에 대한 가정입니다. 하박국 시대가 실제 그랬습니다. 하박국 시대의 이스라엘의 상황이 실제 그랬습니다. 늘 이웃 강대국의 침략을 받아야 했습니다. 씨를 뿌리고 땀 흘려 고생해서 농사를 지어 놓으면 이 도죽들이, 강도들이 추수 때를 딱 알고는 그때 침략이 오는 것입니다. 그때를 기다렸다는 듯이 도죽들이 쳐들어왔습니다. 망할 대로 망해버린 인생의 모습이, 처지가 그려지고 있습니다. 이제는 더 이상 살 소망을 잃어버린 완전히 파상당한 인생의 모습이 그려지고 있습니다. 이 다음번 내용은 아, 이제 죽게 되었다 하는 탄식이 터져나올 차례인데, 그런데 십팔 절 말씀이 있는 거예요. 우리 짐작과 다른, 전혀 다른 고백입니다. 오히려 놀라운 감사가, 기쁨의 노래가 울려 퍼지고 있습니다. 자연인, 자연인의 상식을 뒤집는 그런 예상을 뒤집는 것입니다. 도무지 십칠 절과 십팔 절이 연결이 안 되는 것입니다.
나는 여호와를 인하여 즐거워한다 그랬습니다. 나의 구원의 하나님을 인하여 나는 기뻐하리로다 하는 감격의 찬송으로 하박국 선지는 노래하고 있습니다. 이 고백은, 이 노래는 참 성도는 이해할 수 있습니다. 이게 성도의 신비예요. 성도에게 있는 비밀입니다. 하나님이 우리 인생의 행복이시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수고해서 얻은 열매와 우리가 가진 재물 때문에라도 우리가 기뻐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그것 없어도 우리가 가진 즐거움의 원천을 빼앗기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우리 성도들이 가진 기쁨과 즐거움의 원천은 우리 하나님 자신입니다. 그 아들을 아끼지 아니하시고 우리를 위해서 십자가 위에 내어주신 우리 하나님 아버지의 그 사랑이, 그 구속의 은혜가 우리를 영원토록 감사케 하는 것입니다. 그 은혜를 기억할 때마다, 그 크신 사랑을 기억할 때마다 우리는 그 하나님을 향해서 우리가 진실한 찬송을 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을 믿는 것이 얼마나 큰 특권입니까? 이 세상에 좋은 것 없어도요, 하나님이 내 아버지시면, 이 믿음이 있으면 우리는 이 세상을 다 가진 것입니다. 반대로 이 세상에 좋다는 것 다 가져도 그 삶 속에 하나님이 없으면 사실은 하나도 제대로 가진 것이 없는 사람입니다. 꼭 있어야 될 것을, 반드시 있어야 될 것을 놓치고 사는 인생인 것입니다. 하나님이 우리들의 감사의 근본이십니다. 하나님이 우리의 절대 감사, 전천후 감사의 이유가 되십니다. 전천후 폭격기라는 비행기가 있어요. 그 비행기가 운행할 때 제일 힘든 것이 기상이거든요. 그래서 보통 여객기들은 기상 조건이 나빠지면 회항을 하고 아예 뜨지를 않습니다. 그렇게 조심을 해요. 그런데 전천후 폭격기라는 것은 말 그대로 전천후입니다. 어떤 기상 악조건 가운데서도 비행할 수 있는, 작전을 감행할 수 있는 아주 특별히 제작된 비행기를 그 전천후 폭격기를 하는 것입니다.
구원의 하나님으로 만족하고 사는 우리 성도의 삶 속에 이 절대 감사, 상대적 감사가 아니고 절대 감사, 전천후 감사의 비밀이 있는 것입니다. 사단이 우리에게 이 감사를 빼앗아갈 수 없어요. 세상의 어떤 열악한 조건도 이 비밀을 가져갈 수 없습니다. 성도들도 실망합니다. 성도들도 낙심할 때가 있어요. 극심한 슬픔의 지경에도 이르고 실패의 자리에도 내려가기도 합니다. 믿는 자와 믿지 않는 자의 차이가, 불신자는 실패하지만 믿는 자는 항상 성공한다. 그게 아니에요. 그러면 성경의 가르침을 잘못 이해하는 것입니다. 우리도 세상 사람들하고 똑같아요. 어떤 때는 더한 실패도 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다른 점은 뭡니까? 그 실패가 우리의 이 절대 감사, 전천후 감사를 빼앗아가지 못한다는 것입니다. 그 실패가 우리의 상황은 가져가도, 우리가 가진 조건은 가져갈 수 있어도 우리가 만난 하나님은 가져갈 수 없다는 것입니다. 시편 삼십칠 편 이십삼 절 이십사 절 말씀에요. 여호와께서 사람의 걸음을 정하시고 그의 길을 기뻐하시나니 그는 넘어지나 아주 엎드러지지 아니하면 여호와께서 그의 손으로 붙드심이로다. 그랬습니다. 우리는 오히려 우리의 문제 앞에서, 우리의 실패 앞에서, 우리가 넘어졌을 때 우리를 붙들어 주시는 하나님을 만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감사의 찬송을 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성도들에게는 어떤 환경 가운데서도 우리에게는 진실한 찬송이 있습니다. 우리 성도의 찬송은 고난 앞에서 그 깊이를 더하고 있습니다. 세상에 빼앗기지 않는 찬송입니다. 그 찬송이 나는 여호와를 인하여 즐거워하며 나의 구원의 하나님을 인하여 기뻐하리로다 하는 찬송입니다. 오늘은 특별히 우리가 감사절로 지키고 있습니다. 한 해를 뒤돌아 생각해 보면 어김없이 많은 문제가 있습니다. 어려움이 있었습니다. 아주 어떤 의미에서는 충분한 불평거리들이 있을 거예요. 그렇다고 감사가 없는 것은 아닌 것입니다. 아니요, 우리가 만난 문제보다 더 큰 감사가 있습니다. 그 감사를 헤아리는 날이 감사절입니다. 감사가 진짜예요. 불평하는 삶이 그게 가짜인 것입니다. 불평하는 만큼 사단에게 속는 것입니다.
우리가 덮어놓은, 묻어놓은 감사를 끄집어내시기를 바랍니다. 불평이라는 것은 그건 껍데기예요. 그건 내어버리시고 감사를 회복하십시오. 어저녁에도 제가 밥 먹으면서 잠시 한국 텔레비전 프로를 하나 보니까 오디션 프로인데 젊은 친구가 나와서 가수 김광석 씨의 노래를 하나 불렀습니다. 그런데 그 김광석이라는 가수를 소개하면서 그 화면에 뭐라고 썼냐 하면 한국 포크 음악의 대부이자 전설이라 그랬어요. 담담하면서도 깊이 있는 목소리, 한편의 시를 읊는 듯한 서정, 감성을 지닌 전설적인 가수라, 이렇게 명했습니다. 저도 이 김광석이라는 가수를 좋아합니다. 노래를 좋아합니다. 그래서 차에 제가 씨디 두 장 꽂고 다니는 것 중에 하나는 찬송가고 하나는 김광석 노래 모음집이에요. 그런데 이 재능 있는 가수가 십육 년 전에 서른두 살 나이로 자살해서 죽었습니다. 아, 이 사람은 죽었는데 죽은 지 십육 년 지나도, 네, 가수가 되겠다고 꿈을 가진 젊은이들마다 존경하는 가수 하면 이 김광석을 이야기하는데, 아, 이 재능 있는 가수가 왜 그랬을까? 얼마나 감사할 일들이 많아요. 감사할 조건들이 많아요. 그런데 감사가 불평과 우울에 묻힌 것이지요. 불평해지면 인생이 우울해집니다. 어떤 어려움 속에서도 우리 주님을 바라보시기 바랍니다. 우리 주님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주님 때문에 감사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오늘 교회에 바보들이 참 많아요. 영적 바보들이 많습니다. 오히려 교회에 와야 할 때인데 교회를 떠나요. 주님께 와야 할 때인데 오히려 주님을 떠나는 바보들이 많은 것입니다. 삼십 대 젊은 가장이 몸에 이상이 생겼는데 조직검사 결과 암이라고 판명이 났습니다. 그러니까 사람들을 피해요. 친구들을 피해요. 교회도 피하는 것입니다. 자기 목사도 안 만나려던데요. 사람들을 피하는 것은 이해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그럴수록 주님께 와야 하는 것입니다.
사람을 피하듯이 교회를 피하고 있습니다. 이러면 엎친 데 덮친 경우가 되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주 예수님의 교회를 아, 심각하게 오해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교회를 찾아야 할 때 오히려 교회를 떠나고 있는 것입니다. 그전에는 그러지 않았습니다. 사람들이 문제를 만나면 교회를 왔습니다. 교회에 와서 주님을 만났습니다. 그러면 그 만난 문제 때문에 주님을 만나게 되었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을 만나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오늘은 그러지 않다고요. 어, 문제를 만난 사람들이 교회를 떠나는 일들이 생겨나고 있습니다. 사실은 그때 더 주님을 붙잡아야 하는 것입니다. 고난 다음을 볼 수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고난 너머를 볼 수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문제, 어려움, 고난 너머를 보게 하는 것이 믿음입니다. 감사하는 만큼 감사가 있으시기를 바랍니다. 하박국 선지의 이 찬송이, 이 고백이 우리 모든 성도들의 날마다의 고백이 되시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